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가수 이찬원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찬또와 함께 새날 채널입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뉴스는 이찬원 팬클럽, 이찬원의 신곡 편의점 발매 기념 홍보, 릴레이 펼쳐 이찬원 큰 감동 받아 눈물 흘렸다 소중한 분들로부터 소중한 선물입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찬원 팬클럽 찬스의 신곡 홍보 열기가 뜨겁다. 최근 이찬원 팬클럽 찬스는 가수의 신곡 편의점 발매를 기념해 자발적으로 홍보를 진행 중이라 밝혔다. 대형 팬 커뮤니티의 신곡 서포트는 물론 개인별로 소소하게 진행하는 응원들도 이어져 가수를 생각하는 팬들의 마음이 감동으로 다가온다. 먼저 부천 찬스들은 지난 8월 21일부터 시작해 9월 20일까지 신곡 홍보 겸 발매 축하 버스 광고를 진행한다. 해당 버스는 소신여객 70-2번 버스로 부천에서 서울에 있는 이찬원의 소속사 사무실까지 이찬원의 신곡 편의점을 홍보하는 배너를 붙이고 운행한다. 또한 구미 찬스들은 직접 제작한 신곡 편의점 홍보 스티커를 차량에 붙이고 응원한다. 차량 곳곳에 이찬원 신곡 편의점 들어보실래요? 라는 스티커를 붙인 인증샷을 올리며 신곡 발매 축하 열기를 더해가고 있다. 그리고 대전 찬스는 신곡이 편의점인 것에 착안해 대전 전지역 모 편의점에 디지털 사이니지 광고를 23일부터 2주간 진행한다. 이는 이찬원의 신곡 편의점의 온라인 커버 이미지에 이찬원이 직접 전한 신곡 발매 영상 편지가 입혀진 영상이다. 새벽 5시부터 송출된 광고 인증샷이 SNS에 게시되면서 이찬원의 신곡 대박을 기원하는 팬들을 뭉클하게 하고 있다. 한편 이찬원의 신곡 편의점은 지난해 5월 발표한 MBC 드라마 꼰대 인턴 OST 시절 인연 이후 이찬원이 약 1년 3개월 만에 공개하는 정식 신보이다. 시작부터 끝까지 정통 트로트 그 자체로서 어떠한 퓨전 요소 없이 담백하고 깔끔한 정통 트로트 사운드가 인상적이다. 경쾌한 리듬과 브라스, 군더더기 없는 백그라운드 보컬, 오직 정통 트로트만이 표현할 수 있는 유쾌하고 무겁지 않으면서도 우리네 인생사를 직설적으로 보여주는 해학의 미를 느낄 수 있는 곡으로 기대를 모은다. 이찬원의 신곡 편의점은 오는 25일 오후 6시 각종 온라인 음원 사이트를 통해 발매된다. 최신 정보를 받으면 업데이트하겠습니다. 다음은 다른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는 25일 뽕숭아학당 전설의 밴드와 대형 콘서트 편에서 이찬원은 다른 동료들과 밴드를 결성해 일렉 기타를 치는 모습을 보여줘 팬들의 기대감을 자아내고 있다. 수준급 통기타 실력을 가진 이찬원은 일렉 기타를 멋지게 메고 화려한 손놀림으로 기타를 연주하다가 지친 모습으로 키보드 앞 바닥에 들어 눕기도 하고 전설의 밴드들의 비기 즉 비장의 기술인 필살기를 전수받기 위해서 고군분투하는 모습도 보여준다. 이찬원은 게스트로 나온 전설의 밴드들이 연주하는 락 음악을 듣고 즐거워하기도 하고 온몸으로 깊이 빠져든 모습도 보여주면서 이찬원이 환호하며 열광하는 무대에 대한 궁금증을 유발하게 한다. 이찬원은 락 페스티벌을 하기 위해 검정색 옷을 입고 빨아들일 듯한 강렬하고 매혹적인 눈빛으로 앞을 응시하며 위엄있게 등장한다. 마치 캄캄한 어둠 속에서도 빛나는 흑표범의 눈빛과도 같은 카리스마 넘치는 모습을 보여준다. 이찬원이 또 다른 전설의 밴드가 돼 그랜드 홀에 입성한 스타 밴드처럼 열광적인 공연 모습을 예고하고 있어서 많은 팬들은 락 스피릿에 충만된 이찬원의 색다르고 매혹적인 모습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다. 한편 25일 내일은 이찬원과 팬들에게는 매우 특별한 날이다. 아주 오랫동안 기다리던 이찬원의 신곡 편의점이 나오는 날이기 때문이다. 이찬원과 팬들은 모두 모두 설레고 기쁜 마음으로 두구두구두구 대박 예감 이찬원의 신곡 편의점 개봉박두를 크게 외치고 있다. 이찬원의 신곡 편의점 초대박 행진과 원하고 바라는 대로 꿈을 이뤄나갈 당찬 이찬원의 앞날에 항상 영광이 함께하기를 열렬히 응원해본다. 영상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